우리 여호수아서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어, 토요일 지티 말씀 여호수아서 오 장 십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보려고 하는데요. 십 절, 십일 절 교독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쳤고 그달 십사 일 저녁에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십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에 소산물을 먹되 그날에 목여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더라. 자, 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이제 첫째 달 십 일에 가나안 땅에 들어왔거든요. 오늘은 첫째 달 십사 일이니까 십 일에 들어왔으니까 십일 일, 십이 일, 십삼 일, 십사 일, 이제 사 일이 지난 사 일 동안에 엄청나게 많은 일이 있었죠. 어, 여러분, 어, 이 첫째 달 십 일이라는 것은 유월절 전에 어린 양을 구별하는 날이에요. 왜냐하면 어린 양을 구별했는데 흠이 있으면 드려질 수 없으니까 흠 있는지 없는지 점검하고 나서 이제 드리게 돼 있는데, 어쨌든 첫째 달 십 일에 들어왔는데요. 들어오자마자 우리 지티 어, 오늘 본문에서도 봤지만 제일 먼저 무엇을 했습니까? 할례를 받았잖아요. 그죠? 그리고 할례를 받고 그 이제 옛날에 마취가 없으니까 고통이 좀 감해지려고 하며 아마 십 일 날 이제 그리고 십 일, 십이, 뭐 한 십삼 일까지 아마 거의 할례 받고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시간이 있었을 것이고요. 그리고, 그리고 할례 받고 마치고 나서 이제 회복이 되자마자 어, 이 유월절을 또 지키게 하는 이 어, 내용이 방금 읽었던 본문입니다. 그리고 또 유월절을 지키는 그날 만나도 그치게 되는, 그러니까 되게 이, 이 사 일 안에 엄청난 변화가 이제 일어나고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먼저 오늘 지티를 통해서 그 할례를 보았지만 한 번 더 생각해 보십시다. 여러분, 어, 저기 바로 코앞에 있고 자기들은 뒤에 이제 요단강을 건너왔지만 자기 건너갈 수 없단 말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남, 모든 남자들이 할례를 받는다. 정말 자살행위죠. 모두 이건 미친 짓입니다. 안 됩니다. 이럴 것 같은데 그들에게 더 두려운 것은 적들에 의해서 진멸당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인정받지 못하는 것. 하나님이 내 백성, 이 할례가 언약의, 언약 백성의 표시인데 광야에서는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할례 받을 받지 못하는 징계를 받았다고 하면 하나님이 할례하라고 허락하심으로 말미암아 언약 백성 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을 때 이건 놓치는 것이 대적에게 어쩌면 진멸당하는 것보다 더 두렵다고 생각하는 그런 믿음 없이는 할 수 없는 행위였잖아요. 그죠? 어, 그런 어, 이 할례 받는 믿음, 어, 어쨌든 어, 대적에게 패배하는 수치보다 하나님 백성 아니라고 어, 이렇게 여김받는 그 수치를 더 크게 여기는 그들의 그 귀한 믿음의 모습을 보았고요. 자, 이제 <clears throat> 유월절을 지키게 되는 내용인데요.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나서 시내산에서 유월절을 지킨 이후에 유월절도 지금 처음 지키게 되는데, 여기서 여러분 유월절이라는 게 사실은 어린 양의 피를 기념하는 절기잖아요, 그죠? 어, 워낙에 애굽의 모든 장자가 죽임을 당할 때에 이스라엘도 애굽하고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지금도 팔레스타인 사태를 보면 사실은 유대인이라고 다른 게 아닙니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왜 애굽의 장자들은 다 치는데 이스라엘 집은 장자가 죽지 않고 넘어갔습니까? 더 도덕적으로 뛰어나서입니까? 아닙니다. 어린 양의 피가 발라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여러분 공로에 있지 않죠. 예수 그리스도의 용서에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기념하는 것이고요. 또 유월절은 단지 예수의 구원이라는 게 어, 그, 그 죽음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죄에 노예된 자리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출애굽하는 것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출애굽의 역사가 인간이 무슨 독립운동을 준비하고 무력 뭐 투쟁을 준비해가지고 된 것이 아니라 일방적인 섭리에 의해서 그날 저녁에 장자들이 죽임당하고 나서는 바로 왕이 불러가지고 나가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일방적인 하나님의 구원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을 기념하는 절기가 유월절인데, 이 유월절을 허락하신 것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나면 하나님께서 예수의 성찬, 구원의 축제에 우리를 초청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유월절을 지킬 때 우리 십일 절 다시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유월절을 어, 지킬 때 유월절은 밤에 지키잖아요. 그러니까 유월절 이튿날이라는 것은 이제 그 이제 유월절 밤이 지난 그 다음 날에 그 땅에 소산을 먹었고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더라, 이렇게 어, 되어 있고요. 십이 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 땅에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에 소출을 먹었더라. 여러분 유월절에는 음식이 있는데요. 어린 양이 뭐 제일 중요한 음식이죠. 근데 또 음식이 있습니다. 뭐냐고 하면 무교병입니다. 그리고 쓴 나물, 어, 이게 이제 또 포도주, 어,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한 음식들인데요. 이 중에 무교병이라는 것은 이렇게 이제 그 밀, 밀을 가지고 만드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만나만 먹었는데 만나를 갈아가지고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무교병이라는 것은 밀을 갈아서 만들어 먹어야 합니다.
그런데 밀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요단에 창일할 때 건너게 하셨을까요? 요단은 그 제가 설교할 때 가끔 이야기했지만 물론 어 옛날에는 지금처럼 작은 강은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 이스라엘 쪽에서 그 이 요르단에 가는 물을 그 끊기 위해서 일부러 그 이제 자기 국토의 영토에 있는 여기 이제 댐, 댐을 쌓는 바람에 물길이 줄어들어서 그렇긴 하지만 어 그래도 옛날에도요, 여러분 이, 이 저기 요단이 창일할 때가 있고 요단이 아주 그, 그 그냥 같을 때도 있었습니다. 창일할 때가 언제냐고 하면 봄철이죠. 어, 유월절 있는 절기죠. 근데 이때가 늦은 비가 내려서 창일한 것이고요. 눈이 녹아서 창일한 것이고요. 근데 늦은 비가 내리는 때가 언제냐고 하면 추수, 이렇게 밀추수할 때이거든요. 사실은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 가운데 유월절을 지키려고 하면 무교병을 먹어야 되는데 무교병 먹을 수 있도록, 그러니까 추수할 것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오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너희에게 아끼지 아니하고 주신다라고 이야기하셨는데 사실은 예수님을 주실 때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도 주셨다는 것을 이, 이 이제 기사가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난 사십 년 동안에는 뭐 이렇게 씨 뿌릴 필요도 없었고요. 추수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왜? 만나가 매일 내렸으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무교병을 이제 어 유월절을 지키는데 무교병이 어디 있어? 눈앞에 다 펼쳐진 게 밀이잖아요. 조금만 갈아서 이렇게, 또 게다가 베이킹 파우더도 필요 없잖아요. 무교병이라는 게 이제 그 누룩을 안 넣는 거니까 시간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갈아서 그냥 바로 이렇게 구우면 무교병이 되잖아요. 먹었어요. 근데 그 다음 날부터 아침에 일어났는데 만나가 안 내리는 거예요. 이거, 이거 무슨 일이야? 이거 사십 년 동안 만나 먹고 살았는데 안 내리면 멘붕 아니겠어요? 아침에 만나 그대로 갔는데 만나가 없어요. 왜 위가 안 내리지? 이제부터는 그 어제 무교병 만들어 먹듯이 이제부터는 추수해서 먹어야 되고, 추수 끝나고 나면 또 씨 뿌려가지고 추수한 거 가지고 저장했다가 먹고 씨 뿌려서 또 나면 먹고, 이렇게 어, 새로운 방식의 삶을 살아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여러분 사실 어, 이제 어, 가나안 땅의 소출을 거둘 수 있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 이상 초자연적인 이 하늘의 음식 만나의 공급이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만나를 그치신 것인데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는 것이 우리에게 뭐랄까요, 불필요한 어, 기적, 우리의 게으름을 조장하는 기적을 결코 행하시지 않는다는 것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할 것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할 수 없는 일에 기적을 베푸시지만, 또 어린아이 때는 기적을 베푸시지만 장성할 때는 우리가 할 수 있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요, 그 영적인 단계가 어린아이의 단계가 있는가 하면 장성한 자의 단계가 있고, 어린아이 단계 때 먹는 젖이 있는가 하면 장성한 자일 때 먹는 단단한 음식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린아이로서 젖을 먹는 단계가 아니라 장성한 자로서 단단한 음식을 먹을 때가 되었다라는 것을 이날 만나가 그치고 이제 추수하여서 그날부터 먹게 한 것을 통하여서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 이 사람이 얼마만큼 성장할 수 있을까요? 성장이란 변화를 수용하는 정도만큼 성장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변화를 수용할 수 있는 정도는 어디서 올까요? 어, 이것은 사실은 말씀에 대한 수용성이 변화를 수용할 수 있는 수용성과 직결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포메이션 된 사람이 transformation 하기 위해서는 하늘의 인포메이션이 필요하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포메이션 된 사람, 틀에 굳어져 있는 사람이 transformation, 내가 그 틀을 깨뜨리려고 하면 내 안에서는 깨뜨릴 수 없고요. 하늘의 말씀, 하늘의 인포메이션, 하늘의 말씀이 내가 교훈하, 나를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하시는 하늘의 인포메이션이 임해야지 깨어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 이 수용성, 말씀에 대한 수용성이 있는 사람이 말씀에 대한 수용성만큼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요, 변화를 굉장히 무서워합니다. 변화에 대해서 다들 이렇게 뭐랄까요, 겁을 내고 변화에 대해서 다 나쁜 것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우리 안에 대단히 많습니다. 네, 여러분, 성장하기 위해서는 변화를 수용해야 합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변화를 수용하면 그 변화는 절대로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가끔 우리가 어, 사람이 안 하던 짓을 하면 <laughs> 뭐 죽을 때가 됐다는데 가끔 변화를 했다가 죽는 경우도 있고요. 조금 변화했다가 망하는 수도 있어요. 근데 말씀 때문에 변화를 받아들인 사람은요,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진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이 특별히 우리 영적인 단계, 어린아이 단계와 장성한 단계에 대해서 좀 한번 이 그 만나와 또 이 그 밀추수를 통해서 좀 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에 보면 이 부분에 대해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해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라고 하면서, 여기 단단한 음식 먹는 단계의 사람이 있고 젖이나 먹는 사람이 어, 먹어야 하는 단계에 있는 사람이 있다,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의 초보, 젖밖에 못 먹는 사람, 어, 선생이 되어, 되어서 단단한 음식 먹어야 되는데 젖밖에 못 먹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탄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 그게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한번 볼까요? 십삼 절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젖밖에 못 먹는 사람은 영적인 단계가 어린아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이렇게 그 받아들이는, 섭취하는 말씀, 믿고 순종하는 말씀이란 무엇이냐고 하면 이제 뭐 그 시간상 보지는 않겠지만 히브리서 그 이어지는 육 장 일 절부터 보면 그리스도도의 초보라고 하면서 죽은 행실을 회개하는 것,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는 것, 세례받는 것, 어 이렇게 부활과 심판을 어 믿는 것, 뭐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다시 말하면 아, 하나님은 살아계셔. 또 예수님 앞에서 내가 회개해야 돼. 그리고 회개하고 나면 어, 주님은 나를 어, 이 심판에서 건져내시고 구원해 주셔. 뭐 이런 것을 믿는 것이고요. 또 그리스도도의 초보에 보면 안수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안수는 여기서 성령의 어떤 역사를 받아들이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기도하면 성령님이 역사하셔. 기도하면 하늘의 능력이 임해. 여러분, 근데 이 방금 이야기한 것들이 다 초보란 말입니다. 만나란 말입니다. 젖이란 말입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아멘. 초보란 말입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아멘. 초보란 말입니다. 회개하면 용서받습니다. 아멘. 초보란 말입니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갑니다. 아멘. 초보란 말입니다. 성령 받으면 하나님께 기도하면 능력을 주십니다. 아멘. 초보란 말입니다. 근데 이 초보에서 이건 이건 젖이고요. 이건 만나고요. 여러분, 가나안 땅에 들어왔으면 이거 벗어나서 다시 아까 읽었던 십삼 절에 보니까 이 초보에서 벗어나서, 그리스도도의 초보에서 벗어나서 무엇을 경험해야 한다고요? 의의 말씀. 의의 말씀. 다시 말하면 우리를, 우리의 삶을 이제 실제로 의롭게 만드는 말씀. 우리의 삶을 정말로 우리를 보면 세, 세상 사람들이 아, 하나님이 저런 분이시군요. 하나님의 기준이 저런 것이군요. 이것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되게 하는 그 말씀을 경험해야 된다. 근데 너희는 그 말씀을 하나도 경험하지 못한다. 보십시오. 신자들 보면 그렇습니다. 하나님 살아계신 거 진짜 믿어요. 주님 앞에 회개한 것 같고 예수님 믿는 것 같아요. 가끔은 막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고 은사도 체험했어요. 근데 삶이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진짜 저게 저게 난가? 뭐가 다르지?
여러분, 사실 보십시오. 성령의 은사를 경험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단에 빠지면 여러분 영적인 그 체험이 없을까요? 제가 제이엠에스 어, 그 <clears throat> 대자본 논쟁을 전국에서 처음 이제 제가 했거든요. 근데 할 때 막 이제 실제로 애들을 만나서 막 하고 하는데 그때부터 거기 들어가면 왜 못 나오는지 아십니까? 일단 그 성경은 믿음으로 받아들이는데 그 이성적으로 막 풀이해줘요. 뭐 막 이렇게 기적에 대해서 이성적으로 풀이해주고 그것만 가지고 못 들어가요. 두 번째가 뭐냐고 하면요, 영적인 체험들이 있는데요. 방언은 기본이고요. 방서라고 해서 막 손이 막 지절, 저절로 움직여서 뭘 막 쓰고요. 천사와의 대화라고 해서 뭐 끊임없이 뭐가 눈앞에 뭐가 보여가지고 막 이야기하고, 이거를 제이엠에스 들어간 대학생들이 대부분이 경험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자기들이 머리로는 막 이렇게 뭐 성경을 알게, 아는 것 같고 실제로는 뭐 영적인 막 체험을 하고, 또 안으로 들어가면 두려움과 탐욕, 이거만 있으면 너 대박나, 이것만 따라가면 너는 이제 천하무적이야. 그래서 이거 벗어나면 너 죽어. 이거 가지고 사람 딱 쥐고 가는데요. 여러분, 그리스도도의 초보에서 못 벗어난 사람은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데 그리스도 초보에서 못 벗어난 사람들은요, 차라리 여기 들어가면 자기들이 더 높은 단계라고 생각해요. 왜? 성경도 더 구절 더 잘 알고요. 영적인 체험도 더 많이 했으니까요. 아, 이거 진짜 성경에 보면 이 은사, 이 저 뭐죠? 아까 안수라는 게 이제 어떤 영적인 걸 체험하는 것인데 초보일 뿐만 아니라 이것은 사탄의 역사인데도요, 이런 것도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죠. 그런데 그거 경험하면 뭐합니까? 여러분, 제이엠에스를 믿으면 혹은 뭐 신천지에 빠지면 그 사람들이 의와 무슨 상관이 있던가요? 하나도 상관없잖아요. 그죠? 저런 사람들이 모여서 사회를 만들면 그 사회의 정의와 공의가 정말 흐르겠구나. 그게 여러분 믿어져요? 하나도 들어본 적도 없고 관심도 없잖아요. 근데 기독교의 가르침은 뭐냐고 하면 의의 말씀이에요. 그 말씀을 받아들이면 사람이 의로워진다는 거예요. 하나님 닮아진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만든 공동체에는 정의와 공의가 이루어지게 되고, 정의가 강물처럼 공의가 하수처럼 흐르게 되고, 그것이 하나님 나라라는 가르침인데, 물론 초보를 경험해야죠. 하나님 살아계신지도 모르고, 여러분 어, 회개의 필요성도 모르고, 천국도 믿지 않고 어떤 성령의 역사도 경험하지 못한 사람에게 의의 말씀은 되게 뭐 공허한 이야기일 수 있지만, 그런데 요게 아무리 다 돼도 이게 다라고 생각하면 정말 안 됩니다. 주님이 탄식하시는 거죠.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어야 할 터인데 너희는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해 가르침이나 받고 젖이나 먹어야 될 자가 되었다라고 탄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의의 말씀 경험해야 합니다. 십사 절 한번 다시 볼까요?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 의의 말씀을 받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지각을 사용함으로 영적인 지각이 깊어지게 됩니다. 어, 우리 기독교인들을 어, 기독교의 실패가 뭐냐고 덮어놓고 믿게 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 이 교회에서 신앙 좋다는 사람은 덮어놓고 믿는 사람이에요. 목사 말이면 무조건 그냥 완전히 돌격대가 되는 사람이 믿음 좋은 사람인 줄 알아요. 생각하지 마. 아, 귀찮아, 귀찮아. 시킨 대로 할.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장성한 자 누구냐고 하면 지각을 사용하는데요. 그리고 지각이 연단되어지고 훈련되어져 가지고요. 그래서 무엇을 분별할 수 있느냐? 선악을 분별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선악이 무엇이냐? 시시비비 가린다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진짜 의고 무엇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 의인지를 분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신앙은 좋은데 여러분 진짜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기뻐하시지 않을까? 이게 어, 성경에서 가르치고 있는 정의와 공의에 얼마나 합당한가? 전혀 생각도 안 하고 전혀 분별도 못하는 사람들 되게 많습니다. 정말 막 초보로 드글드글하죠. 주님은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만나 먹고 이제 하나님 살아계심을 경험했으며 천국의 실제를 경험했으며 기도 응답을 경험했으며 의의 말씀으로 나아가라고 우리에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우리 공동체는 어, 여러분 어, 그 말씀을 맛보자, 그 말씀을 또 맛보게 하자. 이것이 교회를 세우는 아주 중요한 부르심이었습니다. 자, 우리 어, 그 다음 구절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clears throat> 십삼 절 십사 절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어, 손을 들고 마주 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하니 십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이르되 아니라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자, 사일 동안 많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다시 말합니다. 할례를 받았습니다. 회복되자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유월절 식사 마치고 난 날부터는 만나가 안 내려서 이제 추수를 해야지 그날 거 먹을 수 있습니다. 엄청난 변화가 있었는데요. 자, 그러나 아직 시작도 안 했죠. 눈앞에 여리고는 그대로 막 버티고 있고요. 여리고 성의 사람들은 지금 저 무리가 와서 뭐 하는가 지금 계속 감시하고 관찰하면서 어느 뭐 순간 이제 전면전을 붙겠죠. 이때 지도자 여호수아는 여러분 또 이 전투를 앞두고 얼마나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았겠습니까? 십삼 절의 분위기를 보면 어, 여러분 그 여호수아가 혼자 있은 분위기입니까? 많은 사람들과 함께 있은 어, 느낌입니까?
혼자 있었던 분위기임을 알 수 있죠. 그죠? 혼자 정말 저 큰 성 여리고와 어떻게 전투해야 되는가 골똘히 여러 가지 생각에 잠겨 있다가 눈을 들어본 적이라는 것은 사실은 막 이렇게 생각할 때 보통 이렇게 <laughs> 생각하잖아요. 그죠? 로댕처럼 아, 이렇게 하고 있다. 저걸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고 그 눈을 딱 들었는데 눈앞에 한 사람이 칼을 이미 손에 빼서 들고 마주 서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 눈에 보인 것이죠. 일단은 그 당황하기도 하고 그래서 묻습니다. 어, 너는 누구를 위하느냐? 어, 우리 적들을 위하느냐 하면서 어, 적이냐 이렇게 이제 물었을 때에 십사 절에 보니까 그분이 이야기하죠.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느니라. 하나님의 군대 대장이 그 앞에 와 있었습니다. 그러자 이 말을 듣자마자 그는 곧바로 땅에 엎드려 절을 하면서 한번 따라 읽겠습니다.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지금 보십시오. 여호수아는 이 이스라엘 전체 총사령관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전쟁 앞두고 얼마나 생각이 많겠습니까? 하다가 했을 때 칼 들고 있는 사람 보고 누구냐고 물었더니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라고 하니까 엎드려 절하면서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나이까? 지금 어떤 모습입니까? 자기가 그분의 하급 장교로 스스로를 낮추고는요, 그분의 명령과 그분의 전략과 그분의 지시를 지금 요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가 이제 총사령관이 아니라 당신이 총사령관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고백이 너무 위대한 고백입니다. 여호와의 군대 대장을 총사령관으로 모셔드리면 이스라엘은 곧바로 여호와의 군대로 변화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총사령관을 누굴 모시면 승패는 모두 그 총사령관의 책임이 되어집니다. 여호와의 군대로 이스라엘이 변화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이와 같은 이 그 여호수아의 모습, 지도자이기 때문에 고민하고 지도자이기 때문에 궁구하고 있지만 또 하나님의 개입 앞에서 즉각 자기를 낮추고 그분을 어, 그분의 명령과 절, 절, 전략과 전술을 요구하고 있는 이런 모습, 어, 이것이 진짜 신자인 우리가 가져야 될 모습이죠. 십오 절, 이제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명령하는 내용입니다. 마지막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군대 대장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한. 자, 그런데 이 군대 대장이 제일 먼저 요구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너무 익숙한 내용이죠. 누구, 누구한테 하신 말씀입니까? 모세한테 하신 말씀이죠. 모세에게 출애굽의 소명을 줄 때 제일 먼저 명령하신 것이 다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제 가나안 정복 이제 첫 관문인 여, 여리고와의 싸움을 앞두고 있는 여호수아에게도 이 군대 장관이 직접 와서 명령한 것이 그 첫 번째 전술이 무엇이냐, 첫 번째 해야 될 명령과 지시 내용이 무엇이냐. 다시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우리, 우리도 고백하겠습니다. 내, 내, 내 발에서 신을 벗겠습니다. 여러분, 이 신을 벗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고 하면 고대 시대에는 신을 신은 사람과 신을 벗은 사람이 구별이 됩니다. 신을 벗은 사람은 노예 신분이었고 신을 신은 사람은 자유인이었습니다. 내 발에서 신을 벗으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노, 이제 자유인의 신분, 내가 뭐 원해서 하나님 택하고 나서는 내가 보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버릴 수 있는 단계가 아니라 완전히 자기의 주권을 포기한 그의 노예가 되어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신을 벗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의 출발은, 하나님의 전쟁의 출발은 자아가 먼저 죽고요, 하나님의 주되심 앞에서 철저히 그, 어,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에서부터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어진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해 하나님께서 다시 넘치도록 풍부하게 할 것이다. 다시 위로할 것이다. 다시 너를 택해서 너를 택한 것을 모든 사람이 알 수 있게 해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이 하나님의 일이죠. 예수님의 일이죠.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은 예수님이고 이 말씀을 예수님이 자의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받아서 하는 말씀이죠. 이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 똑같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내 발에서 신을 벗겠습니다. 내 자아, 내 어떤 판단, 내 선호, 뭐 불호, 어, 내 기준 내려놓고 어, 그분의 지시, 그분, 그분을 앞세우고 나아가기로 결단하는 것, 이것이 연초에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자, 한편 여러분, 어, 이제 할례를 겪었고요. 또 유월절 어, 의식을 치르고 나서 하나님의 군대 장관이 와서 먼저 칼을 뽑고 있는 이 모습에서 여러분, 우리가 할례를 받는 거 정말 아무리 생각해봐도 위기이고요. 만나가 그치는 거 정말 엄청난 변화이지만 이런 위기와 변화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 붙잡고 순종하고 나아가면 싸움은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군대 대장 대신 하나님이 우리 앞서서 싸워주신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 어, 이것이 우리가 싸우는 방법입니다. 우리 함께 자리에서 일어서셔서 같이 찬송하고 또 우리 전사님과 함께 같이 기도로 주님 앞에 나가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